여러분, 오늘 헌신 예배 드리시는 우리 선교회 회장님들과 또 함께 하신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시간 충만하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한번 축복하며 인사 나누실까요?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은 선교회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연합하는 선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연합하는 선교회. 올 한 해 동안에 우리 남성교회, 여성교회마다 부흥되는 은혜, 활성화되는 역사 충만하게 가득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회장님들 이 사명 감당 속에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축복도 넘쳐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느끼는 진리 중에 하나는요, 하나님이 주시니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니까 주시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원리예요. 섬기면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힘쓰면 건강도 주시고요, 나누면 채워주십니다. 이게 하나님 주시는 진리고 원리예요. 어, 그래서 우리 회장님들, 어, 사실은 이 헌신하고 앞서 봉사한다라는 게 분명히 쉽지는 않지만, 그러나 이 헌신과 섬김 속에 분명한 것은 하나님 채워주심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회장님들 올 한 해 하나님 주시는 축복 가득 넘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우리 성도님들도 또 같이 축복 받으셔야 되겠죠. 여러분 모두도 같은 은혜 충만히 열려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선교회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어, 어떤 말씀을 나눠야 할까 사실은 굉장히 어, 고민이 많이 좀 됐어요. 선교회 헌신 예배 하면은 어, 전할 말씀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런데 우리가 이 선교회 이름처럼 어떤 목적에 따라서 뭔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선교회가 막 세워져 가고 있으면은 말씀을 전할 것이 참 많은데, 어, 예를 들어서 뭐 서울의 큰 교회처럼 어, 시골 교회 이렇게 보수하는 공사 해주시는 선교회, 뭐 그런 선교회들이 교회 안에 있더라고요. 또 벽지를 발라주시거나 장판을 깔아주시거나 지역 어르신들 봉사하거나 국내 선교, 해외 선교, 지역 봉사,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사실은 참 많아요. 그런데 이렇게 감당할 수 있는 선교회가 우리가 이렇게 지금 세워지면서 사역하고 있을 때는 참 우리가 나눌 얘기도 많을 것 같은데, 그런데 사실 대부분의 교회들이 비슷한 상황이에요. 비슷한 나이들이 모여서 교회 일에 협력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있지만 그 정도 이상으로까지 이 선교회가 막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교회가 사실은 많지 않은 게 현실이에요. 하지만 우리 안디옥 교회 계속 하나님께서 부흥의 은혜를 열어주고 계시니 앞으로 점점점 선교회가 활성화되고 사람도 주시고 재정도 주시고 비전도 주셔서 우리 선교회가 그와 같이 앞으로 일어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꿈꾸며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하셨으니 여러분 바라보시면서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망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지역 어르신들 돌보고 싶다라든지 또는 뭐 어떤 도움을 주는 어떤 선교 사역을 하고 싶다라든지 여러분 꿈꾸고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요즘 시대가 참 다들 바쁘고요. 교회 모임도 약화되기도 하고 또 반대로 어떤 다른 사역에 집중하다 보니까 우리 교회 같은 경우도 여러분 기관 사역이나 아니면 목장이나 여러 가지 다른 사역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선교회 모임이 사실은 어, 이 모임의 사실은 의미가 뭐야? 뭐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이제 조직으로 교회 안에 자꾸 이렇게 선교회 모임들이 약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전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그냥 우리 안디옥 교회 선교회는 다른 거 다 괜찮으니까 그냥 모이기만 힘쓰시다, 어, 이 말씀을 전하려고 그래요. 연합하는 선교회가 됩시다. 모이기만 잘해도 좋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은혜 나누길, 나누려고 합니다. 어, 소저보 목사님이 세계로교회 부임을 했더니 남성교회 계획이 뭡니까? 일 년에 한 번 여름에 계곡에 모여서 몸보신하는 모임이 저희의 중요한 계획입니다. 여성교회 계획이 뭡니까? 저희가 뭐 젓갈도 팔고 작은 것도 팔아서 담임 목사님, 사모님 뭐 생신 축하도 해드리고 또 이렇게 교회 뭐 부서에다가 선물도 주고 아이들 간식도 사주고 이런 게 어, 저희의 중요한 사업입니다. 그랬더니 아, 선교회가 뭐 그렇습니까? 이랬다는데 저희는 그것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남성교회 계곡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좋아요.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여선교회 젓갈 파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자꾸 모여서 즐겁게 예수 이름으로 즐겁게 자꾸 뭐든지 활성화하고 즐겁게 행하는 그 모임이 자꾸 힘을 모으고 연합을 하게 되면요, 그게 결국 교회 세워짐의 든든한 버팀목이 된다라는 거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임명받으신 우리 선교회 회장님들, 선교회에 대해서 고민 많으실 줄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선교회가 활성화가 될 수 있을까? 어떤 사역을 이렇게 이끌어 가야만 내가 선교회 회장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까? 그거 다 그냥 고민 내려놓으시고 차근차근 단계별로 하자고요. 우리가 바라보는 그 비전은 하나님께서 이룰 수 있도록 힘과 능력 주실 때가 분명히 올 거니까 일단 올해 우리가 뭐부터 할까요? 모임부터 힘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선교회가 막 모이고 서로 단합하고 비슷한 분들 이렇게 모였잖아요. 서로 모여서 단합하고 교제하고 연합하고 그러면 그 선교회의 든든한 연합 속에 교회의 기둥들이 막 세워지고요. 그러면 교회가 끈끈하게 든든하게 반석 위에 세워지게 될 때 그것이 결국 교회 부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들 그냥 고민하지 마시고 기도하세요. 그냥 다른 거 내가 할 줄 아는 거 없다, 뭘 해야 될까? 그냥 우리 선교회 회원들 위해서 기도하고 할 수 있는 대로 자꾸 모이는 모임을 통해서 연합하는 일에 힘쓰자. 그럴 때 그 연합 속에 하나님 충만한 은혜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연합하는 선교의 첫째로 이 모임의 아름다운 연합을 이루자라는 말씀이에요. 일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아멘. 연합하는 모임, 특별히 성도의 연합하는 교회의 연합이 말씀에서 아름답다, 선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세상의 모임 중에 아름다운 모임, 선한 모임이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세상은 이익을 따라서 모이지 않습니까? 명분과 가치를 가지고 모인다고 해도 자세히 보면 각자의 이익이 있어요. 근데 교회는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을 위하여 모이는 곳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세우는 이 연합의 모임을 생각할 때 어쨌든 교회가 모이는 이 모임은 주님 보실 때 아름다운 모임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모임만 잘해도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선한 기쁨의 모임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선교회별로 일단 연합하고 모이는 지혜에 힘써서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답다 하시고요. 그게 결국은 교회 부흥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 선하다 하실 것이니 모임에 힘쓰는 그러한 연합의 선교회 세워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둘람 공동체가 시작할 때는요, 억울한 사람들, 상처받은 사람들, 적응 못하는 사람들이 다윗을 중심으로 모여서 처음에는 그분들이 왜 모였을까요? 위로받으려고 모였고 도움받으려고 모였어요. 근데 그들이 점점 다윗과 연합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이스라엘을 세우는 뒷받침이 되는 거예요. 그들의 모임이 결국 이스라엘을 세우는 모임이 됐을 때 여러분, 하나님이 보실 때 그들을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처럼 여러분, 선교회가 모여서 선교회가 모여서 뭐 하겠어요? 결국은 교회의 활성화가 되게 하고 선교회의 모임을 통해서 담임 목사가 든든한 뒷받침이 있음을 느낄 때, 그럴 때 결국은 그것이 교회의 세움이 되고 아름다운 모임, 선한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우리가 모이기만 잘해도 돼요. 담임 목사가 설교할 때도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딱 서가지고 오늘 어 누구누구가 안 보이네? 이러면요, 이상하게 그날 이 설교가 조금 힘이 없는 것 같은데 오늘은 못 보던 분들이 더 왔네? 그러면요, 없던 힘까지 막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교회는요, 모이는 게 굉장히 그게 능력이 돼요. 한두 사람, 아이 나 한 사람쯤이야, 아니에요. 한두 사람 거기 더 있는 그것이 굉장히 큰 역할이 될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므로 교회는 연합함이 아름다움이고 능력이고 선함이라는 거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디에 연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길과 인생이 달라지죠. 미국에 아주 유명한 태풍이 상륙했을 때 막 방송에서 위험하니까 빨리 안전한 곳으로 피신하라고 방송을 내보내고 경찰들이 막 다니면서 순찰하면서 안내를 했었다고 해요. 그럴 때 모두가 다 순종하면서 피신하는 곳으로 연합해서 다 그렇게 순종하면서 다 그, 그 마을을 이렇게 떠나서 안전한 곳으로 피신을 하는데, 글쎄 해안가에 있는 어마어마한 으리으리한 주택들, 막 어마어마한 부자들이 지어놓은 그 주택들에 있는 그 한 스무 명 정도의 억만장자 사람들이요, 모여가지고 글쎄 파티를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이 찾아가가지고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빨리 피해야 됩니다 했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술 취함과 그냥 자기들 흥에 겨워가지고 우리들이 있는 이 저택은 안전합니다 그러면서 말을 안 들었다는 거예요. 그 스무 명 정도는 모여가지고 술 취하면서 방탕하면서 거기서 놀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태풍이 상륙하자마자 그 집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에 연합하느냐가 사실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안전해 보여도, 아무리 즐거워 보여도 우리가 진짜 연합할 수 있는 아름답고 선한 곳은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이 믿음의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지난번 척사대회 때 가서 이렇게 뵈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모여서 윷놀이 하시는 그 모습만 봐도 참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냥 보기만 해도 좋은데 하나님도 보실 때 좋으실 줄로 믿습니다. 교회 안에서 모이는 거는 그냥 좋은 것 같아요. 아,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모습을 보면 참 좋은 것 같아요. 세상에서도 먹는 모임 있고 노래하는 모임 있고 스포츠 낚시하는 모임도 있지만, 그러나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면 똑같은 모임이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다운 거예요. 그렇잖아요. 가족들이, 자녀들이 모여서 똑같이 모였지만 자녀들이 모여 있으면 그 모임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성도들이 모여서 계곡에서 고기를 구워 먹더라도, 여성교회 회원들이 모여서 찜질방에 가더라도 자꾸 모여 연합하는 끈끈함 속에 교회가 성도의 교제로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다면, 이런 연합이 목장에서도 이루어지고 선교회에서도 이루어지고 각 기관들도 자꾸 연합하게 된다면 이것은 아름다운 선한 연합이 되고 이것은 교회의 든든한 부흥의 뒷받침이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교회는 모임은 부흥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들 올 한 해 동안에 뭔가 막 이렇게 어, 비전 있고 가치 있고 이런 거 어, 안 하셔도 괜찮아요. 계곡에 가서 고기 구워 먹으셔도 되고 족구 하셔도 돼요. 족구 경기 있으니까 목사님 와서 기도해 주세요. 그럼 제가 얼른 갈 거예요. 어떤 모임이든지 자꾸 여러분 단합하며 연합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교제할 때 그곳이 아름다운 선한 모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올해는요, 그렇게 그냥 편안하게 선교회에 이끌어 주셔서 선교회마다 자꾸 자꾸 이 모임이 기쁨이 되고 활성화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회장님들 힘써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연합하는 선교회 두 번째는요, 성령의 아름다운 연합을 이루자입니다. 이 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coughs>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같고. 아멘. 형제의 연합함에는요 뭐가 있어요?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아론의 수염에 흘러 옷깃을 적심과 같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머리에 기름 부으심이 수염을 타고 흘러서 뚝뚝뚝 온몸에 흘러내려가는 기름 부으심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가 연합하는 그곳에는 누가 함께 하실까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님이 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 이름으로 두세 사람 모인 그곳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모이면, 물론 기도하러 모이면 함께 하시지만 교제하러 모여도 성령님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 자꾸 모여서 주님의 일을 논의하고, 또 식당에서 교제하는 것도요, 식당에서 헌신하는 것도요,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모여서 섬기는 일이고 하나님 영광 돌리는 일이고 교회를 세우는 일이니 당연히 성령님 기뻐하시고 거기에 기름 부으심으로 우리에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흘러 적셔 흘러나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성령님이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성전이잖아요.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영이 거하시는 성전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전이 모이고 모이고 성전이 자꾸 연합할 때 여러분, 핵융합처럼 자꾸 능력이 모이고 권세가 모이고 연합하면, 여러분 불꽃이 모이면 큰 불이 일어나듯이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모이고 우리의 사랑이 모이면 거기에 성령이 크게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이 연합하는 곳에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자꾸 모이면, 물론 예배의 자리 연합하는 거 너무 귀해요. 기도의 자리도 귀해요. 하지만 성도들은 함께 교제하는 것 자체가 귀해요. 함께 헌신함 속에, 함께 우리가 충성함 속에 어쨌든 교제로 모일지라도 믿음의 사람들의 연합하는 그곳에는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님이 기뻐하시리라, 이 소망을 붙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초대교회 핍박 속에 흩어졌던 성도들이요, 베드로가 막 붙잡혔다가 풀려났을 때 모였어요. 그들이 모였어요. 근데 모였던 그곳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그들이 모여서 하나님, 복음이 자꾸 지금 핍박받습니다. 복음을 더 잘 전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했더니 그곳에 성령님이 오순절 마가다락방처럼 또다시 강림하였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감옥에 있을 때 문 꼭 잡고 다락방에 모였어요. 근데 그들이 모인 그곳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옥문이 열리는 역사, 성령이 역사하시는 능력이 그들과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연합하는 그곳에는요, 성령님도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예전에 아울리치 선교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군대를 찾아가서 공연도 하고 찬양도 하고 그러면서 그때 평택에 있을 때니까 평택에 유명한 햄버거가 있잖아요. 미스진 햄버거, 미스리 햄버거 유명한 거 있어요. 근데 그거 이렇게 사가지고 가가지고 장병들 먹이고, 또 어떤 데에서는 시골에 가서 시골 잔치, 마을 잔치, 마을에 관해서만 해주고, 또 어떤 데는 교회에 가서 교회 잔치 해주면서 그 교회에서 초청해가지고 음악회도 해주고 막 이런 이제 아울리치 선교를 했었어요. 근데 그걸 하는 것 자체가 벌써 은혜가 있더라고요. 그걸 준비하고 봉사하고 거기에서 막 우리가 부흥회하고 이거 아니에요. 그냥 준비하고 헌신하고 그리고 나가서 거기서 뭐 닭 삶고 그 다음에 주변 이 분들 인사하고 선물 포장하고 나눠주고 뭐 이랬지만 그 모든 과정 속에서요, 그걸 시작하면서 마치고 났을 때에 성도들의 마음속에 기쁨이 충만하고요, 마음이 더 넓혀지고요, 하나님 채우시는 은혜와 기쁨이 가득하게 되는 것을 봤어요. 여러분, 우리가 모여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 모여서 운동을 하든지 섬김을 하든지 중요한 것은 거기에 성령님도 함께 하시고 성령님도 더불어 역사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에 와서 청소하는 것도 성령 충만받는 통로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식당에서 봉사하는 것도 성령 충만받는 통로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일을 위해서가 아니라 서로의 교제 속에 아름다운 선을 이루고 하나님의 은혜의 영이 충만하게 임하는 그런 여러분들 신앙 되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성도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남자들끼리 모여가지고 시시하게 술도 안 먹고 과자 부스러기 먹고 음료수 먹으면서 뭐가 저렇게 재밌다고 저렇게 모여가지고 맨날 저렇게 모일까? 아, 난 이해가 안 된다고. 근데 그분이 거기에 몇 번 참여를 했는데요, 어, 뭔지 모르겠는데 뭐가 있대요. 어, 이상하게 뭔지 모르겠는데 어, 가보면은 별것도 없는데 이상하게 거기에 가는 게 그렇게 좋대요. 그러면서 막 늦은 시간 피곤한데도 그 모임에 가는 그런 모습을 봤던 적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 성도들의 모임은 세상 모임과 다르게 누가 역사하세요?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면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기쁨이 있잖아요. 작밤 때 우리 청소년들, 우리 아이들 막 열심히 나와서 막 참여하잖아요. 도대체 니네들 왜 그렇게 하냐? 뭐 빵을 주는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막 재밌는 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왜 그럴까요? 영적인 맛이 있고 기쁨이 있으니까. 여러분, 하나님 주시는 그 기쁨을 맛보면 사람이 사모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교회 모임이 그렇더라고요. 별거 아닌 윷놀이를 하더라도 그 속에서 나도 모르는 성령이 주시는 뭔가가 자꾸 우리에게 임하고 채워지면, 여러분 거기에 우리의 그 모임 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참 하나님 부으시는 기름 부으심의 기쁨이 열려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이 줄 수 없는 교회만의 모임에 하나님 주시는 특별함이 있어요. 자꾸 우리가 모여서 교제하고 기도하고 사랑을 나누고 이렇게 믿음으로 연합할수록 거기에 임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있어요. 그와 같은 선교회를 잘 세워가셔서 어, 막 이렇게 막 뭔가 막 비전 있게 그렇게 고민 안 하셔도 돼요. 우리가 그냥 모이는 그곳에, 두세 사람이 모이는 곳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또 우리가 모여 교제하는 곳에 하나님이 아름답다 여겨주시고 기름 부으심으로 덧입혀 주실 것이니, 그와 같은 올 한 해 선교회 모임에 힘쓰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연합하는 선교의 세 번째는 은혜가 더해가는 연합을 이루자입니다. <clears throat> 삼 절의 말씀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것 곧 영생이로다. 아멘. 성도의 연합함 속에 헐몬산에 눈이 녹아서, 이게 이렇게 눈이 녹아서 물이 흘러 흘러 시내가 되고 강물로 흘러가 나중에는 풍성한 그러한 생수의 물이 흘러가는 것처럼 더하게 하시는 것이 있다. 채워지게 하시는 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도들이 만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서로에게 끼치는 영향력이 있고요. 그게 좋은 영향력이든 나쁜 영향력이든 어쨌든 우리는 그 속에서 얻게 하시고 이루어가게 하시는 유익함이 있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은 혼자 신앙하는 거 아니에요. 혼자서 막 몸부림치고 혼자서 기도 많이 하고, 근데 그것 가지고서는요 분명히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완전한 열매를 이루어가는데 그게 장애가 돼요. 분명한 것은 좀 부족해도 부딪히고 연합하고 교회와 함께하고 성도들과 교제하고, 그러면서 때로는 좀 힘든 것도 있고 기쁜 일도 있고, 그렇지만 이 과정 속에서 우리가 배워가고 넓혀지고 세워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연합하는 가운데 이루어 주시는 좋은 영향력, 좋은 하나님의 섭리 역사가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귀가요 자꾸만 우리에게 상처받고 시험 들고 그래서 두려워서 아유 차라리 그냥 안 만나고 나 혼자 가만히 있는 게 편해.
가만히 있으면 편하죠. 근데 여러분, 그거는 마귀에게 속는 거예요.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시고 성도의 연합을 통해서 분명 우리에게 이루어가게 하시는 유익한 섭리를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 성도는 어쨌든 부딪혀야 돼요. 피하지 마시고 자꾸 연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거기에 얽매여서 그 어떤 사람의 말의 상처에 얽매이는 사람은 늘 거기에 못 나가요. 넘어지고. 근데 이걸 넘어갈 수 있을 때 그것 문제되지 않고 더 큰 믿음의 섭리를 이루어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서로 부대끼면서 서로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섭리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성도의 연합을 통해서 생수의 은혜 기쁨이 자꾸 넘쳐나고 더해지고 흘러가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할 때에 거기 넉넉한 생활이 좋으니까 그냥 남았던 사람들이 있었고요, 다시 돌아왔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돌아왔던 사람들은 다 무너진 그 예루살렘을 다시 세워야 하고 성전도 세워야 하고 이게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그 성전을 세우면서 서로 막 부대끼고 하다가 지치니까 멈추고 그러다가 다시 깨닫고 일어나고 그러면서 막 협력하고 헌신하고 힘을 모으고 그런 과정 속에 그들의 인생에 뭘 알게 됩니까? 우리가 많이 가졌다고 만족하는 게 아닌데 하나님을 통해서 얻게 하시는 기쁨이 있구나, 이런 것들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 새로운 삶을 배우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 서로 헌신하며 연합하는 과정 속에서 그들이 바벨론에서는 느낄 수 없는 하나님께 헌신하며 믿음의 사람들이 모여 연합하는 중에 느낄 수 있는 하나님을 통한 은혜를 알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과정이라는 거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누구와 연합하느냐가 중요해요. 어떤 목사님이 정말 아들을 거룩하게 거룩하게 그냥 아주 잘 말씀으로 그냥 잘 이렇게 양육해가지고 키워놨는데 이 아들이 어느 날 밖에 나가서 친구들하고 막 뛰어놀고 그렇게 친구들하고 몇 명하고 어울리고 오더니 글쎄 어디서 욕을 배워왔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막 아, 뭐 안, 거룩하게 이렇게 했는데 거기 가서 조금 어울리니까 그냥 금세 배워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와 어울리느냐가 중요해요. 그래도 우리가 부족하다 할지라도 교회에 모이는 사람들은 뭐가 다릅니까? 그래도 믿음 얘기하고요. 그리고 서로 사랑으로 생각하고요. 어떻게든 격려해 주고요. 여러분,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요. 여러분, 그 속에서 우리가 서로 서로 주고받는 좋은 선한 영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영향력을 나누기 위해서 좋든 싫든 우리에게 때로는 연단이 되든지 우리에게 격려가 되든지 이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흘러가게 하시는 이 연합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부흥회를 갔는데 근데 그 부흥회에 가서 마련해 준 숙소 지하가 나이트클럽이 있는데 예배 다 마치고 이제 돌아와 가지고 아 이제 잘까? 근데 저 밑에서 노래가 흘러나오는데 아는 노래들하는 거예요.
어, 따라 불렀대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 피곤해서 잤는데 새벽에 일어났는데 그 노래가 막 이렇게 머리에 맴돌기 시작하더니 이제 말씀 마치고 기도를 하는데 이게 떠나지를 않더라는 거예요. 기도도 안 되고. 여러분, 세상 노래만 들어도 이렇게 영향력이 있는데 그렇잖아요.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끼리 하는 말 한마디가요, 이게 별거 아닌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서로 모여서 어쨌든 자꾸자꾸 예수님을 바라보고 서로서로 이렇게 시선을 모으고 함께 더불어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영향력이 너무 소중한 것임을 깨닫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녀교육에 유명하신 황경희 사모님 있죠. 우리도 이제 언제 기회 되면 한번 모실까 하고 있는데, 이 황경희 사모님 남편이 행방불명되고서 혼자서 젊은 나이에 자녀 셋을 키웠는데, 글쎄 그 자녀들 세 명 다 뭐 예일대 장학생, 하버드 장학생, 뭐 나라에서 엄청나게 해줘, 뭐 어마어마하게 복을 받은 그러한 가정이 됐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자녀 교육을 했느냐 그랬더니 본인이 하시는 말씀이 제가 한 거는 없다는 거예요. 나는 그냥 말씀, 예배 그것만 가르쳐주고 같이 기도해주고 하나님 바라보게 해주고, 근데 내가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아이들이 아빠가 이렇게 목, 목사님 이렇게 뭐, 사, 뭐, 뭐 다른 거 하다가 목사님이 되셨는데 어려움이 돼가지고 이렇게 행방불명이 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아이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예수 믿는 아이들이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데 이런 고난을 받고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우리 가정에 대해서 아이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근데 그걸 설명할 길도 없고 얘기하기도 어렵고 그게 너무 힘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너무 감사했던 게 뭐냐면 이 아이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교회에 너무 좋은 언니 오빠 누나들을 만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 아이들에게 막 이렇게 뭘 해준 것도 없는데 그 아이들이 교회에서 언니 누나 오빠들과 부대끼면서 교제하면서 나름대로 길을 찾고 나름대로 방향을 세우고 나름대로 위로를 얻고, 그러면서 그 아이들이 스스로 일어나서 그렇게 이렇게 장학생으로 하나님께서 큰 축복으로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그 일이 교회의 교제 속에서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믿음의 좋은 선배, 믿음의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이 함께 만나는 그것이 얼마나 귀한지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디옥교회 얼마나 좋습니까? 서로 서로에게 우리는 좋은 믿음의 선한 영향을 끼치는 그런 성도의 교제를 세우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영향력을 통해서 우리가 은연중에 본받게 되고 따라가게 되고 또 우리가 뭔가를 바로잡게 되고 이런 것들이 너무 귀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모임에 힘쓰는 연합하는 선교회 잘 올 한 해 동안에 힘써 세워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세우는 연합에 선하고 아름다운 여러분들이 연합만 잘해도요, 모임에만 힘쓰셔도요, 우리 교회는 든든하게 서가게 될 거예요. 또 성령이 기름 부어주실 것이니 하늘의 영적 권세 능력이 임하는 선교회가 되게 하시고, 서로에게 또 우리가 그냥 모습만으로도 좋은 영향력이 될 수 있어요. 그와 같은 생수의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그렇게 좋은 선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모든 회장님들, 또 우리 안디옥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좋은 남녀 선교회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선교회 회장님들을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쁘고 연합 어려운 시대지만 연합하는 선교회로 든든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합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아름다운 믿음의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합하는 곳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기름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서로 서로에게 은혜와 기쁨이 더하여 흐르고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 선교회의 모임을 통해서 교회의 기둥 같은 연합이 교회의 든든한 부흥의 기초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임마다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